아, 너무 죽어있다 근데. 어? 너무 죽어있어. 12번 실패.
존재만으로도 심장 아파. 기본감 비틀레 말 한마디에 댓글창 또다시 폭풍. 전투 on 에티켓은 off. 다굴 말고 정면으로 와.
요새 카톡이 좀 많이 옵니다. 우천아, 먹방으로 돈 좀 벌고 구독자 좀 올랐다고, 옛날에 누렁이 정식이 없어지는 것 같다 막 쌍욕을 하는데, 야, 나는 진짜 리니지에도 욕먹고 먹방에도 욕먹고, 그러니까 많이 먹는 거야. 밥도 먹고 욕도 먹고, 또 밥 욕 다 먹으면 또 리니지로 욕 먹고. <laughs> 빵 셔틀 출신이라서 어쩔 수가 없다. 갑니다. 근친했습니다. 야, 마지막에는 씨부레 거. 야, 존나 짜증난다. 아, 너무 죽어있다 근데. 어? 너무 죽어있어. 12번 실패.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.
싸움은 본능 쫓는 건 습성. 존재만으로도 심장 아파. 기본감 비틀레 말 한마디에 댓글창 또다시 폭풍. 전투 on 에티켓은 off. 다굴 말고 정면으로 와. 뒤에 숨지만 한 선봉장이야. 우천이면 제대로 가야지. 전장 위로 피가 뿌려진다. 우리 이름만 남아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야, 여기서 중복 맞추라고?
형님 선택이긴 합니다. 남은 TJ 1억 안에 나오는 모든 패키지 싹 다 선물로 밀어가지고 나머지 저 횟수 채워서 신화도전 할 수 있을 것 같으면은 TJ까지 노리는 거고, 그게 아니면 컬렉 받는 거고.
근데 컬렉션 너무 좋다.
그러니까 신화 도전을 하면 저 컬렉은 어차피 다 채워지겠죠. 만약에 실패를 해도.
여기에서 아니야. 여기에서 이걸 맞추면 중복이면 나머지 TJ 동안 이거를 맞춰가지고 중복 맞추 신호도전 가능하다는 얘기잖아.
아, 맞습니다. 그러면은 만약에 실패해도 포세이돈 왕관이랑 나그바스 지팡이도 컬렉을 다 박을 수 있는 거죠.
이건 그냥 박자. 형이 선택할게. 방금 맞는 것 같다. 원대 감소 1.
이거 박으면 형님 그 나그바스 지팡이까지 바로 가셔야 됩니다.
원해필. 원명은 뭐 필요 없고. 데미 리더션 맞지? 컬레가 좋다, 그지? 중복을 만들려고 했는데 갑자기 머릿속에 생각난 게 달조 달조 달이 생각났습니다. <laughs> 우천아, 영서 1만원짜리 하나 있다. 어디서 사자. 이게 형 거야? 어? 야, 이게 1만짜리냐 2만짜리지. <laughs> 아니 씨발에 내가 바본 줄 아냐? 야, 죽였는데 4명 다 굴리네.
민쟁이님 슈퍼챗 2,000원 감사합니다. 엄청 세시네요.
닌쟁이 왔냐? 제주였냐 닌쟁아? <laughs> 형 어딨어? 안 간다. 미안하다. 막꿈이야. 야, 닌쟁아, 형한테 10만원 한번 사주면 안 되냐? 돈 많잖아. 엊그저께 씨발 방송 하나 하는데 여기서만 7번 뒤졌어. 닌쟁이 팀한테. 컨트롤 진짜 손가락 끊어버리고 싶더라 진짜로. 아, 고마워.
민쟁이님 슈퍼챗 10만원 감사합니다.
고맙다. 형도 한번 사줄게. 돈 많을 때. <laughs> 야, 그리고 나 금방 지금 팬 중에서 나 영웅 스킨 하나 준대. 근데 화면을 가려달래. 닌쟁이가 죽인다고. <laughs> 팬 중에 우천이 형 너무 불쌍해서 그러는데 제가 영웅 스킨 하나 드릴게요. 화면만 가려주세요. 왜요? 닌쟁이가 죽이니까. 가릴게요. <laughs> 닌쟁이가 그런 존재였어? 야, 빨리 와라. 빨리 와, 형. 빨리 줘. <laughs> 야우! 받았어요. 야, 바로 주자마자 바로 때렸어. <laughs> 어? 좋습니다. 오케이. 형님 왜 이렇게 삐딱하냐? 인증당한 도구요. 확인시켜줘 또 이것도? 내가 이런 걸 거짓말 치겠냐? 야, 그러면 두 개거든? 휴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참아야 돼. 자, 연금 콘텐츠가 들어왔네요. 오랜만에 연금 콘텐츠가 우리 형님께서 호구 아니고 영 뜨면은 바로 그냥 황금 박치기 그냥. 고맙습니다, 유형님. 싸게 한번 잘 뛰어볼게요.
악마 새끼.
부르는 소리 속으로 전진해 모두 같이 적들의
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거라.
아, 씨발.
응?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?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.
맛있어.
나의 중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.
야, 뭐야 이거?
맛있어.
뭐야?
응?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.
어!
맛있어.
응? 너
내가 좀 더 사주겠습니다.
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. 어떤 결과가 나오든. 응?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?
아, 진짜 하나. 나왔다! 제발.
나왔을까?
야, 형님 축하드립니다. 야, 하나 나왔어. 다 두 배 뜨기 해버렸네, 형님. 4만. 일단 최저 거래가 4만입니다. 4만이면은 만약에 이 형님이 가져가신다면 3만 다이아 이득이죠. 와, 와, 나 쓰래 그냥. 아, 정영이 형 고맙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야, 이런 사람이 있다니까. 나 쓰라고. 아, 돈 입금하라고요? 아, 네. 잠시만요. 그리고 감사하니까 또 치킨도 보내드리고 우리 형님 고맙습니다.
조금씩 지나가 우예 우천이가 오신다. 길을 비켜봐. 대몰장 위로 모두 평정하리라. 은범마 우리 방으로, 은범마 우리 방으로 이리저리.